죽은 바지도 다시 살리는 수선 꿀팁. 옷장 깊숙이 겨울 잠자고 있는 바지들 많으시죠? 그 친구들 오늘 한번 다시 살려볼까요? 낭만 아저씨도 춤추게 하는 죽은 바지 살리기 프로젝트. 안녕하세요. 낭만 아저씨들의 옷발 살려주는 여자 안나입니다. 죽은 빵도 살린다는 토스트기 이야기 아니고요. 오늘은 옷장 속 깊숙이 잠자고 있는 죽은 청바지 한번 살려볼까 합니다. 지난 컨텐츠에서 바지핏 기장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무작정 새 바지 구입하기 전 바지 수선 꿀팁 전해드릴 테니 여러분들의 한물간 애증의 바지들을 다시 한번 살려보시면 어떨까요? 유행 지나서 입지도 못하고 버리자니 너무 아깝고 오늘 안나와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요즘 캐주얼 바지는 슬림핏보다는 테이퍼드 핏이나 와이드 핏이 트렌드라고 알려드렸는데 기존의 어정쩡한 통넓은 바지들을 멋진 테이퍼드 핏이나 스트레이트 핏으로 요즘 유행에 딱 맞는 바지 기장으로 수선해서 새로운 기분으로 멋지게 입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지난번 추천드린 바지 브랜드 에이식스 로드에서 그레이 테이퍼드 핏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브랜드 모델은 미소년 같은 이십 대이지만 현실 낭만 아저씨가 입었을 때 어떤 핏이 나오는지, 착장감은 또 어떤지 리뷰해 드릴게요. 이 바지는 통이 많이 넓지 않은 테이퍼드 핏이고 기장도 너무 짧지 않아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오늘 모델분도 평소 좋아하는 바지 스타일은 발목 살짝 덮이는 기장의 슬림핏 선호하시는데 이 데님 입어보시고 세련되어 보이고 편하다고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 그래서 기존에 안 입는 바지들 모두 수선하기로 결정, 팔십육 로드 바지를 샘플로 수선해 봤습니다. 바지마다 폭도 기장도 서로 달라서 통이 좁은 일자 바지는 기장만 수선하고 통이 좀 있는 바지는 무릎에서 발목까지 자연스럽게 좁아지게 수선해 봤습니다. 첫 번째 바지는 통이 넓은 바지여서 기장은 발목 바로 아래까지, 폭은 무릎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좁아지게 수선해 봤습니다. 왼쪽은 수선 전 롤업한 상태와 그대로 착장했을 때의 길이감이고, 중간은 수선하지 않고 좁게 롤업해서 착장했을 때의 모습이고, 오른쪽은 폭, 기장 모두 수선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기장을 좀 더 짧게 입고 싶을 경우 한번 접어서 single turn-up 스타일로 연출해봤습니다. 너무 짧은 기장 부담스러우시면 이 경우처럼 발목 바로 아래까지로 기장해서 가끔 네 번째처럼 접어 입어도 좋을 듯 합니다. 요즘의 대세인 신상 tapered fit 완성입니다. 다음은 얇은 데님 소재의 레귤러 일자 바지입니다. 비교적 통이 넓지 않아서 통은 발목 부분만 조금 좁게 잡아주고 기장은 발목 라인까지로 수선을 해봤습니다. 왼쪽은 수선 전 상태이고 중간은 수선하지 않고 roll-up한 느낌, 그리고 오른쪽은 수선 후입니다. 매번 예쁘게 roll-up하기도 신경 쓰이고 한다면 그냥 이렇게 수선을 해서 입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다음 청바지도 소재가 조금 더 두꺼운 레귤러 일자 바지여서 동일한 방법으로 수선한 모양입니다. 그리고 그레이 데님은 통이 좁은 일자 바지여서 기장만 발목 기장으로 수선해 봤습니다. 모두 오래된 바지임에도 약간의 수선으로 충분히 몇 년은 더 멋지게 입을 수 있게 살아 돌아왔습니다. 이상 수선 팁 정리해보면 통이 넓은 바지는 tapered fit처럼 무릎에서 발목까지 자연스럽게 좁게 발목 기장으로 수선하고, 통이 넓지 않은 바지는 길이만 발목 기장으로 수선해서 크롭 일자 바지로 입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 난 진짜 수선하고 싶지 않다 그런 분들은 통 넓은 바지는 밑단을 옆으로 한번 접은 다음 원하는 기장으로 roll-up 하시면 역시 tapered fit처럼 입을 수 있고, 통이 좁은 바지는 원하는 기장만큼 자연스럽게 roll-up해서 입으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수선 꿀팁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오래된 친구들을 요즘의 새 친구처럼 다시 한번 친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모델 해주신 낭만 아저씨도 버리려고 보관해뒀던 청바지 네 장 모두 살렸답니다.
평소에 슬림핏만 입으신다는 구독자님, 지난번 추천해준 팔십육 로드 crop tapered 완전 마음에 들어 하시고 바로 입고 출근하셨다고 하네요. Tapered와 여유있는 스트레이트 핏의 매력에 빠지시면 구독자님들도 한동안은 슬림핏은 좀 멀리 하실 듯 한데요. 올봄 쇼핑 계획 있으시다면 쇼핑하기 전 옷장 속 옷들 먼저 정리하셔서 중복 아이템 쇼핑하지 않도록 챙겨보시고 현명한 쇼핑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두시면 바로 찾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친절한 코디네이터 안나였습니다.